최근 발생한 울산시 북구 정자항 대게식당 칠십오만 원 환불 논란이 갈수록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포털 사이트 등에서는 여전히 이번 환불 논란과 관련해 누리꾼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현재 진행 중인 행정 절차와 법적 소송이 어떻게 마무리될 것인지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현재 손님 측은 관할 울산 북구청에 민원을 제기해 놓은 상태입니다. 대게식당에서 칠십오만 원을 선결제했지만 환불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북구청은 이 민원을 한국소비자원에 이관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 관계자는 온라인과 달리 오프라인에서 이뤄진 거래의 경우 환불 규정이 명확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온라인 거래 같은 경우는 소비자가 물건을 보고 사지 못하니까 저희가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런 규정을 마련하지만 직접 보고 사거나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래는 사실 좀 부족하거든요, 그런 게. 이런 경우가 사실 흔한 경우는 아니잖아요.
이에 맞서 업주 측은 명예훼손과 고의적인 업무 방해로 큰 피해를 입었다며 손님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놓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 삼 일 지나다 말겠자는 마음이 없었는데 이게 너무나 이게 업무 방해 및 뭐 가게 영업 방해 및 이게 너무 많이 오니까 허위 사실 유포한 거에 대해서는 그 고소를 하게 된 거죠.
법조계에서는 명예훼손의 경우 허위 사실이 있는지가 관건이 되고 업무 방해의 경우는 손님들이 대게식당의 영업을 방해할 정도의 행위를 했는지가 쟁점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일단 명예훼손 부분에 있어서는 인터넷에 결국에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했느냐 사실 적시를 했던 것이냐라는 부분에 따라서 쟁점이 될 건데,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 상호 주고받은 뭐 예약의 내용이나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허위 사실이 개입이 되었는지 여부가 좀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업무방해 같은 경우에는 위력, 폭력에는 해당하지 않더라도 자유의사를 좀 혼란하게 할 만한 어떤 힘을 썼거나 혹은 이제 허위 사실을 유포했거나 이제 위계를 썼거나 하는 경우에 있어서 업무방해죄의 수단이 되는 건데, 그때 당시 일정 시간 동안 해당 그 가게의 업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떤 고성을 했거나 그 점포 운영을 방해할 정도로 점거하는 등이 있었다고 하면 업무방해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성립을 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반면 손님 입장에서는 저녁 일곱 시 예약을 하고 여덟 시까지 방이 나지 않았다는 손님의 주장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칠십오만 원 환불은 물론 정신적 피해 등 민사소송도 가능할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업주의 횡포냐, 손님의 진상짓이냐, 업주와 손님 사이에 보기 드문 소송전의 결과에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
T V.